안녕하세요. 품질본부 품질보증 이 팀 샤시 부품 담당하고 있는 조재호 책임 매니저입니다. 품질본부는 품질을 총괄하고 리딩하는 조직으로서 차량의 개발 단계에서 철저한 품질 검증을 통해 사전 품질 문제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판매 이후 발생되는 모든 품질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개선하여 완벽한 품질의 자동차를 만드는 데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품질보증 이 팀은 오토랜드 화성 생산 차종의 샤시, 바디 부품의 품질 보증을 담당하는 팀이고, 저는 서스펜션으로 대표되는 평가 부품과 포더블유 시스템 등의 품질 보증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클레임 정보와 여러 루트를 통해서 접수되는 품질 문제를 분석하여 문제를 명확히 파악하고 관련 부분과 협업하여 실제 차량에서 문제를 재현평가하거나 부품을 분석하여 원인 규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개선 대책을 수립하고 유효성 검증을 한 뒤 리콜, 캠페인과 같은 서비스 조치 방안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업무 특성상 생산공장, 연구소 구매, 서비스, 해외 판매 법인 등 그 어떤 본부보다 다양한 관련 부분과 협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부분의 목소리를 듣고 빠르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 역할이 저희 팀의 가장 큰 역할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판단력과 여러 부분을 통솔할 수 있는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되고요. 또한 품질 문제가 매번 같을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문제가 새롭게 발생됐을 때 변화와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감 없이 진취적으로 부대쳐가면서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책임감 인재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매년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가지만 양산차에 대한 품질 안정화를 통해서 고객 만족을 최우선을 하는 게 저희 근본적인 팀 목표입니다. 이브이식스를 시작으로 기아도 최근 전기차 시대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기존 내연기관 차량은 다르게 차량의 복잡성이 높아지고 전자화가 이루어져서 기존 내연기관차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여러 부품 간의 복합적인 문제점이나 신기술 신상향에 대한 다양한 품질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이러한 품질 문제를 어떻게 하면 더 신속히 개선하고 사후가 아닌 사전의 개념으로 선제적으로 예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판매를 시작한 이브이식스 차량의 초기 품질 안정화 업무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팀 내에서 해당 차종의 주무 담당을 맡으면서 어려움들이 많았지만 기아의 전기차 시대 첫 타석에 선 차량이라는 자부심과 관련 부분 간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조기 품질 안정화를 이루었다는 점이 스스로를 칭찬하고 싶습니다. 모든 분들이 보고 계시겠지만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익히고 있고요. 어, 회사 차원에서는 개인의 커리어 역량 향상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러닝 라운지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매우 전문적인 자동차 관련 지식들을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뭐 개인적이지만 타 브랜드의 품질 수준 확인을 위해서 타 차종에 대해서 타 브랜드에 대해서 시승하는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정신 오후 세 시 반에 퇴근을 하고 있고요. 이십일 년도에 실시된 선택적 근로시간제를 통해서 자유로운 또 출퇴근이 가능한 점도 워라밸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고 봅니다. 현대 자동차 그룹 내 기아는 이인자 느낌이 좀 강했는데요. 지금은 같은 산업군 내 선의의 경쟁자로서 동반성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올해 이제 십일 년 차 기아를 다니고 있는데요. 십일 년 동안 경험을 했으니 다양한 경험을 하는 차원에서 다른 회사에 입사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자동차 산업과 기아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이 얼마나 있는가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위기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 면접 당시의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초기 품질이 중요한지 내구 품질이 중요한지 선택하는 질문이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왜 그 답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논리적 근거와 판단력을 중점적으로 봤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뛰어나셔가지고 적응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최근에 입사하신 신입사원분들을 봤을 때는 활발하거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 적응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또 업무 특성상 다양한 업무가 동시에 다발적으로 발생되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를 잘하시는 분이 좀 더 적응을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공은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만 기계과 출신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어, 하지만 최근에 입사하시는 분들을 보면 산업공학이나 화학과 등 다양한 이과 계열 전공자분들이 많이 입사하고 있고요. 뭐 저도 물론 기계과가 아니라 전자전기공학과입니다. 품질 업무도 바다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는 바다는 보통 파도치는 역동적이고 변화무쌍한 움직임을 보게 되는데요. 그 내면에는 아주 고요하고 정적이지만 끊이지 않고 계속 순환하고 있는 바닷속이 있습니다. 파도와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처럼 힘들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닷속과 같이 끝없이 선순환하는 것이 품질의 근본 그리고 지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여러분의 인생에 펼쳐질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주저 마시고 지원해주세요. 사무실에서 뵙는 그날을 기약하겠습니다.